HiBy R4 하이파이 뮤직 플레이어는 최고 품질의 사운드를 요구하는 오디오 애호가를 위해 맞춤 제작된 프리미엄 기기입니다. 고급 하드웨어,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 광범위한 오디오 형식 지원을 갖춘 하이비 아사는 휴대용 하이피 청취를 새롭게 정의합니다. 음악 애호가이든 전문 사운드 엔지니어이든 이 기기는 뛰어난 오디오 경험을 제공합니다. 하이비 R4 하이파이 뮤직 플레이어의 주요 기능 일 점 프리미엄 오디오 성능 이중 DAC 디지털 아날로그 변환기 설정으로 구동되는 하이비 아사는 놀라운 디테일과 선명도로 무손실 오디오를 제공합니다. 높은 신호 대 잡음 예산화와 매우 낮은 왜곡으로 순수한 사운드 재생이 보장됩니다. 네이티브, 고해상도 오디오 애호가를 위한 직접 스트림 디지털 decoding. 이 점 강력한 형식 지원 FLAC, WAV, 디에스디, 에이프, 엘럭, 엠피쓰리 등 거의 모든 오디오 파일 유형을 재생합니다. 엠큐이 마스터 품질 인증 기술은 휴대용 형태로 스튜디오 품질의 사운드를 보장합니다. 삼 점 세련되고 휴대하기 편리한 디자인 하이비 아사는 가볍지만 내구성이 뛰어난 소형 알루미늄 섀시로 설계되었습니다. 고해상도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탐색 및 제어를 제공합니다. 사 점 직관적인 제어를 위한 HiBy 오에스 이 장치는 원활한 음악 재생을 위해 최적화된 전용 운영체제인 하이비 오에스에서 실행됩니다. Gapless 재생, 이큐 사용자 지정 및 재생 목록과 같은 기능으로 사용자 친화적입니다. 오 점 고급 연결 옵션 광범위한 헤드폰 및 아이이, 인이어 모니터과 호환되는 삼 점 오 밀리미터 및 사 점 사 밀리미터 밸런스 출력, 엘디에이씨 및 에프티엑스 에이치디와 같은 고품질 코덱을 지원하는 블루투스 오 점 영, 음악 스트리밍 또는 펌웨어 업데이트를 위한 위피 연결. 육 점 긴 배터리 수명 최대 열다섯 시간의 재생시간으로 중단 없는 음악 세션을 보장합니다. 유에스비-C 고속 충전으로 다운타임을 최소화합니다. 결론, 하이비 R4 하이파이 뮤직 플레이어는 오디오 애호가와 일반 청취자의 요구를 모두 충족하는 최고급 휴대용 기기입니다. 듀얼 DAC, 광범위한 포맷 지원, 다양한 연결 기능을 갖춘 아사는 비교할 수 없는 음악 경험을 보장합니다. 고해상도 오디오에 뛰어들든 새로운 장르를 탐험하든 하이비 아사는 몰입형 청취를 위한 궁극의 동반.